해돋는 동쪽의 나라, 천손이 사는 곳, 삼천리 금수강산에 여기서 마지막으로 혈통을 가지고 천손으로 존재하고 있는 당신들이 해야 되는 삶이야, 이게. 이게 관음삼이라고. 이게 부처님 삶이야. 아직 부처를 당신들은 보지도 않았어. 응? 부처는 이 시기에 나오는 것이지 전에는 나오지를 않아. 부처는 마지막에 등장하는 게라. 응? 어. 부처 뭐 다 부처가 될 수도 있겠지. 그러나 진짜 부처 이야기야. 관음 다 관음 되겠지. 이거는 진짜 관음을 이야기하는 거라고. 정과 사가 있어. 방편을 빚을 때는 관음이 될 수가 없는 법이야. 사의 관음이지. 정의 관음이 나올 때가 있고 사의 관음이 나올 때가 있어. 그는 방편을 빚을 때 사의 관음이 나오는 것이고, 정을 빚을 때는 정의 관음이 나와야 정의 일을 하는 거야. 그래서 관음이 출현해야 되고 부처가 출현해야 천지대공사는 이루어지는 거고 그 공사를 할 수가 있는 거야. 안 그러면 천지대공사는 할 수가 없어. 누가 한단 말이야. 인류의 최고로 기운이 큰 자들이 하는 거야. 응? 인류의 최고 큰 기운을 가진 자들이 욕심이 제일 많은 것이고 그것이 기운이 제일 큰 자들이야. 그것이 천손이라. 인류의 지도자들. 우리는 다 관음이에요. 관음의 자격을 가져왔고 관음의 기운을 가져왔고 관음의 품성을 가져온 거야. 근데 우리가 관음이 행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가춤도 있어야 되고 세상도 둘러봐야 되고 모든 것을 전부 다 살펴야만 인자는 무엇을 해야 될 것인지를 알게 돼가 있기 때문이야. 그래서 우리가 모든 걸 살피는데 천지대자인이 무슨 일을 했던가 이 말이야. 우리가 태어나서 성장을 할 때 인류에 있는 자료를 여기다 다 보내주지 않았느냐. 세상에서 우리가 밖으로 나가기를 했더냐. 신의 품에 안겨서 이 해맑은 삼천리 금수강산에 앉아가지고 하늘이 돕고 땅이 도와서 전부 다 너희들한테 싹 보고서로 세상의 걸 다 갖다 주었어.
이걸 우리는 전부 다 점검하면서 그 속에서 아주 행복한 나라를 꿈꾸며 이상적으로 감수성을 가지고 아주 발전하며 도약하면서 어, 우리 이 보고서를 전부 다 검토를 하고 우리는 맞이를 했어. 그래 하면서 우리가 전부 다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전부 다 그 보고서대로의 행동으로 전부 다 했다. 행동으로. 다 했는데 지금 우리가 이 한 돌이 지나가지고, 이 차 대전 한 돌이 지나가지고 지금 검토를 해보면서 전부 다 드러나는 이 답이 모지램을 알게 되는 거라. 그 보고서대로 서양에서 만드는 백성들이 만들어갖고 올린 보고서대로는 우리가 전부 다 몸수 경험을 해보고 실전에 들어가서 해본 결과 이것은 모지란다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되는 답이 지금 나오고 있다. 그러면 이게 무슨 소리야? 모든 것을 우리가 점검해 본 결과에 아주 아닌 것만 지금 다 나오고 있어요. 어. 아닌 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우리가 노력했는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전부 다 아닌 거예요. 그럼 이제 아닌 게 다 나오니까 이걸 전부 다 점검해본 너희들이 옳은 거를 지금 만들어내라는 거예요. 에? 바른 거. 정답. 이게 정법이에요. 이걸 찾아낼 때 정법인데 이 보고서는 우리만 훑었어. 인류에서 우리한테 다 들려줬다고. 우리가 훑었는데 우리가 정답을 안 내면 안 돼. 이것이 정답의 논문이야. 이걸 논문을 정답을 만들어가지고 인류에다가 다시 뿌려줄 때 이걸 수출을 한다는 얘기야. 이걸 수입을 다 했으니까 어. 우리가 다 걷어들였단 말이에요. 들어오는 걸. 수입이니까 뭐 돈 주고 가져왔다고 수입이야. 이거 전부 다 우리가 수입이라 하는 건 다 수입을 잡은 거 아닌가 봐. 어. 이게 전부 다 들어온 걸 갖고 우리가 전부 다 점검을 해가지고 이걸 살펴가지고 정답을 만들어가지고 인류에다 다시 수출을 하면 완성을 시켜가 보낸다는 얘기거든. 들어온 건 전부 다 사였었어. 사. 어. 그러니까 사로 전부 다 살아보니까 아닐 수밖에. 이게 지금 답이 다 나와. 아니라는 답.
정확한 답, 정법을 생산을 해가지고 인자는 수출을 다시 국제적으로 해줘야, 그럼 어떻게 돼? 인류의 환원이 되는 거라. 인류의 환원. 어떤 만큼에서 어떤 환원이냐, 이걸 짧게 하면 인류가 희생을 해갖고 수천 수만 년을 수억 년 동안 이거를 전부 다 노력을 해갖고 만들어진 보고서입니다. 우리한테 들어온 게. 우리한테 들어올 때 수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리면서 이 차 대전을 일으켜갖고 마지막에 전부 다 뭉쳐갖고 여기다 들어온 거예요. 어. 이렇게 해갖고 수없는 피를 흘리고 희생 속에서 만들어진 사회법이야. 사법이. 이게 방편이라고. 인류가 앞으로 써야 될 방편이 다 나왔던 거예요. 이때까지 우리가 하던 건 전부 다 방편을 건드린 거예요. 방편 속에서 전부 다 만지보고 검토를 한 거라. 그게 정답이 없어요. 절대로. 이것을 전부 다 희생 속에서 만들어갖고 우리한테 다 보내준 걸 우리는 아주 그 거룩한 걸 우리는 몸수 받아들였다는 얘기야. 어, 몸수 받아들여갖고 우리가 이걸 가지고 이거를 잘 고맙게 받아가지고 이걸 전부 다 점검을 했으면 이제는 여기서 답을 풀어가지고 인류 사회에다가 환원을 해야. 환원을 해야. 그래 인류가 우리한테 박수를 치고 감사하다라고 한다는 건지, 고맙다고, 어? 존경하고 존중하고, 이 천손들, 삼천리 금수강산에 사는 이 도인들, 저마다 도인인 거야. 각 분야에 존경받아야 될까 인가 봐. 천손들이고 지도자가 맞다면 존경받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라. 응? 그게 관음이고 그게 부처님이야. 인류의 부처님. 몽매한 중생이 바르게 살아가는 길을 모릅니다. 노력을 하고 하였지만 이렇게 이렇게까지 해놓았으니 부처이시여 우리한테 답을 내리주소서 하고 들어온 거야, 이 보고서가. 아이고 천지도 모르고들 앉아갖고는 어딘기 부처니 아임니. 인류의 백성들이 지금 그렇게 하고 우리한테 받쳐놓고 기다리고 있다는 얘기야 지금. 예? 정법이 나오기를. 이게 누구야?
미래의 불, 미륵불 세상이라고 하는 거야. 예? 미래의 부처님들을 이야기해. 미래에 많은 부처님이 나오시는데 요 소리야. 이게 미륵불 세상이란 말이야. 미래의 불이, 그 미래의 불이라는 단어가 미륵불로 바뀌었던 거거든. 돌빼이 부처 이게 아니고 이때 미륵불이라 하니까 뭐 오만 돌빼이들 다 갖다 놓고 우리는 이런 미륵불이 있다, 저거는 저런 미륵불이 있다, 짱돌도 다 갖다 놓고 또 미륵이라 하는 놈이 없나. 미륵 부처님이란데 돌멩이를 갖다 놓고 미륵 부처님이라 하면 되는가. 미래에 오시는 부처님을 맞이하자라고 해놓은 거란 말이야 이게. 그것이 마지막 혈통을 가지고, 응? 마지막에 최고 우수하게 조물시키는 단일민족. 응? 인류가 이때까지 단일민족이고 마지막 혈통을 가졌던 민족은 이 민족밖에 없는 거야. 우리야, 우리. 우리가 할 일을 하지 못하면 인류는 깜깜한 기라 지금. 이것이 천지대공사라. 천지대법으로 하여금 천지대공사를 하는 것이야. 응? 인류의 지도자들이 그걸 못하면 누가 한단 말이야. 인류의 최고 기운이 큰 자들이 하지 못하면 누가 해? 인류의 최고의 욕심이 많은 자들이 하지 못하면 누가 한다는 얘기야. 그게 이 민족이야. 우리 민족만큼 욕심 많은 민족은 없어. 인류를 통째로 줘도 또 욕심을 낼 민족이. 정법을 찾지 못한다면. 근데 정법을 찾고 나면 우리가 보람된 삶을 살고 있으면 한순간에 그 욕심은 없어지는 민족이야 또. 바른 일을 위해서는 초개같이 목숨을 내놓는 민족. 하나같이 뭉치는 민족이거든. 그것이 욕심이 있는 듯 하면서 없는 자들.